아, 진정한 열정 리더란 음, 하루하루를 지치지 않고 기적 같은 하루하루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작은 습관 그리고 어, 어떤 생각들로 기적 같은 생각을 바꿈으로써 기적 같은 하루를 하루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생각 바꾸기, 어, 나의 안 좋은 습관을 어, 버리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요즘 어, 저는 이제 고민이 좀 빠져 있습니다. 어떤 시기가 오니 좀 딸그락거리는 소리라고 할까요? 매장 내에서 어, 그런 소리들이 나오다 보니 제가 늘 외치고 있는 어, 배려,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 소통, 공감, 협력을 늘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상황 따라서 늘 잘 되는가 싶었지만 어, 긴 시간 동료들과 함께 시간을 같이 보내다 보니 어, 자기의 개인적인 성장통도 있고 매장의 성장통, 그리고 각자 개인의 어떤 고민들, 어, 일상생활에 부딪히는 어떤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이것들이 어떤 복합적으로 문제가 되어서 매장 내에서 불협화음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이 불협화음을 어떤 식으로 장식시킬까? 제가 그것을 이제 해결해주고 싶어서 막상 뛰어가려니 그것 또한 어, 우리 식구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끔 제가 어떤 제안을 한다거나 소통을 해서 풀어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깊이 들어가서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안에서 뭐 말하는 말투, 뭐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 다름, 그리고 어떤 그 사람들을 존중하지 않는 어떤 언어들로 인해서 이게 너무 편안해지다 보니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상황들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그 해결을 하기 위해서 어, 나름 지금 하고 있는 게 개개인 면담을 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입장에서 그 상대방의 입장도 제가 어, 대변을 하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말이라는 게 참 이렇게 입에서 뱉어나가는 순간 정말 본인이 뜻하지 않는 어떤 그런 말들로 전달이 된다는 거죠. 내 입에서 나가는 순간 말이 갑자기 큰 바위돌처럼 변해서 좋은 쪽으로 가면 되는데 부정적인 경향으로만 가는 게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소통을 해보니까 정말 좀 깝깝한 마음이 들었어요. 조금 멘붕도 왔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결국은 선택한 것은 한 사람 한 사람 따뜻하게 안아줌으로써 이 친구들의 마음을 열어야 되겠다. 제가 이 친구들을 배려하는 마음은 있지만 과연 나는 저 친구들의 백 퍼센트 입장에서 오케이라고 했었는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상담이나 소통을 하고 밥도 먹고 술도 한 잔씩 먹으면서 이야기를 해봤지만 하루가 지나고 생각해보니 저 또한 나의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어, 그 친구들의 입장에서 백 퍼센트 생각해주지 못한 나를 보면서 어, 저 또한 이렇게 반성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과연 제가 이 위기를 잘 이겨내면서 나가서 지금 우리 같이 하고 있는 조직원들 식구들이 어, 더 나은 미용인으로서 우리가 함께 협력을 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지, 그리고 오늘 또 어, 기적 같은 하루를 만들어가고 있지만 이 친구들의 마음을 잘 읽어내어서 그 친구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서 이제 어, 제가 늘 말씀드렸던 같이 돈 벌고 같이 즐겁게 일하고, 그리고 어, 이 친구들이 사업적인 파트너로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식구들이 저와 진정성 있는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결국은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목표점이 같나 같지 않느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목표를 설정하셨다면 라브리지티비, 라브리지 성서메가타운 식구들, 그리고 부릿지티비 부자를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각자의 위치에서 어, 진정 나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가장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소중한 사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시간이 지난 후 어, 부릿지티비 부자에서 제가 어떻게 해결했는지 아마 또 어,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마음에서 마음으로 저의 지금 함께하고 있는 우리 식구들이 저의 손을 꼭 잡아줄 수 있는 시간을 아, 꼭 잡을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잘 그 친구들의 마음을 끌어내보고 그 친구들의 입장에서 크게 안아주는 리더로서 잘 해결해서 다음 회에 저희 매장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배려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부릿지티비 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